믿고 듣는 안성훈과 장구의 신 박서진의 빅매치가 성사된다. 정통 트롯의 진수를 선보일 두 사람의 대결은 지난주 발표된 1월 3주차 온라인 응원 투표에서 박서진이 2위, 안성훈이 5위에 올라 막강 팬덤의 위력을 자랑하는 인기 스타들의 대결로도 기대감을 무한 상승시키고 있다. 25일부터 2월 1일까지 진행된 투표했고 종료된 투표 결과 미스터트롯2 새로운 전설의 탄생에서의 1위는 박서진이 차지했다고 해요. 박서진은 2013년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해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도 유명하죠. 각종 프로그램을 통하여 탄탄한 실력도 뽐냈고 현재 진행 중인 미스터트롯에서는 우승 후보이기도 해요. 저승사자 박선주로부터 완벽에 가깝다는 극찬을 받은 극세사 보이스 안성훈은 말이 필요 없는 탄탄한 가창력으로 귀호강 무대를 선사했다. 특히 박력 넘치는 로커로 변신한 팀 미션에서는 밴드 연주, LED 채찍 퍼포먼스 등 여러 볼거리들이 총집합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라이브 실력을 드러내며 미스터트롯2 최강 보컬로 손색없는 무대를 선사했다. 특히 미스터트롯 시즌1 당시 데스매치에서 이찬원을 선택해 뼈아픈 패배를 맛봤던 안성훈은 이번에는 박서진을 지목함으로써 쌈덕이냐? 아직 정신 못 차렸어? 등의 폭풍 잔소리를 듣고 데스매치의 한을 풀어낼지 궁금증이 더욱 치솟는다. 절친 안성훈의 지목을 받은 박서진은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표정으로 장구 가지고 와야겠다 라고 말해 미스터트롯2 무대에서 장구의 신 박서진이 부활할 것인지 폭풍 기대감을 모으고 있다. 결이 다른 짙은 감동을 선사한 두 사람의 무대가 끝난 뒤 장윤정과 알고 보니 혼수상태를 비롯한 마스터 군단은 손에 땀이 났다, 사람 살려 등 선택의 고통을 호소했고 진성은 지금 마박에 주름살이 3개 정도는 더 생겨버렸다며 날것 그대로의 소감을 쏟아내 역대급으로 곤란한 심사임을 확인시켰다. 정말 잘나가는 스타들의 대격돌에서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감사합니다.